네, 조심해.
아, 여기서 따자.
여기? 오케이, 여기 좋아.
어, 여기 많다.
너무해! 너무해!
상쾌하지?
상쾌하지?
<laughs>
오빠, 나 이렇게 생긴 줄 몰랐어. 나 레몬처럼 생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레몬보다 조금 귤이랑 조금 더 비슷하게 생겼어.
아, 왜냐면 멀리서 보면 다 노랑노랑이잖아. 이렇게 노란색이고.
아, 이렇게 보면 딱 확실히 약간 남쪽으로 왔다.
그러니까, 어, 그치.
트로픽. 우, 비키니 입고 왔을걸.
트로픽.
<laughs> 다, 아, 그래?
너무 추운데?
다 믿을걸? 여기 너무 따뜻하다고?
아, 귀엽다, 진짜.
새 한 마리가 왔어. <laughs> 쓰리, 투, 원.
옆에 또 특별한 분이 또 와 계시죠.
아, 너무 귀여워! 사랑해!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
이, 이름이 뭐예요? 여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감사합니다. 어, 포장도 예쁘게 했네요.
주세요! 오, 되게 무겁다.
고흥에서 나오고 키워온 유자로 만든 유자주라고 합니다.
진짜요?
드시겠어요?
와. 열어, 열어.
우와!
와!
센스 있게 또, 두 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레모네이드 색깔인데요? 히?
십이 퍼센트? 괜찮네.
팔 퍼센트면 음료수지.
그치. 십이 퍼센트도 음료수지.
여기 딱 유자나무 밑에 앉아서 원샷 하면, 음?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이 고마워.
고마워.
주세요.
아, 줘.
<laughs> 없어. 소리 안 나네.
자, 그러면 이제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밀리야, 너 여기 있어.
고마워. 이거 바꿔야 돼.
노랑이 가자. 어디 가면 돼?
가자.
여기지?
노랑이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노랑이 조금 말했으면 좋겠어. <laughs>
말해줘. 아.
아, 유자 많다. 금방 타겠어. 여기서 따자.
여기? 오케이, 여기 좋아.
어, 여기 많다.
나 여기 시작할게. 언니, 가시 조심해. 되게 힐링 받는데 이거 알바로 하면 되겠다.
그치. 일 같지 않아.
어.
피디님, 힘든 미션 찾으려고 했으면 실패.
얘도 예쁘고.
히히, 니 밀리 봐봐. 히히.
얘도 예뻐, 봐봐. 조금 초록색 있는 거 너 괜찮아?
오, 나 최대한 노란 걸로 골라.
아이고, 뉴스네. 예쁘게 생겼네. 우와, 무거워졌어, 완전. 으.
아이고. 어, 밀리, 그 나무에도 엄청 많이 있어.
오케이.
<laughs> 여기 타보자고.
멋있다.
여기 밑에 있으니까 너도 딸 수 있어.
야씨.
아, 진짜로.
나 그 정도 키 작은 거 아닌데.
아, 진심. 너를 배려해서 말하는 거야. 이거 봐.
너무하네.
여기 딱 넣었잖아.
나 여기 있을게.
어, 거기 안 차게 너무 추워. 봐, 이거 이 정도는 될 거 아니야. 노랑이가 왔어. 야, 노랑이! 유자, 유자 가져갔잖아. 유자 가져갔다니까 날려줘! 유자 돌려줘! 줬어! 너무해! 너무해! 어, 노랑이 왔어.
안녕하세요.
어머, 가져왔네. 자, 우리 거예요?
맞습니다. 이거 우리 거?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유자청 만들기.
어, 좋다.
우, 맛있겠다.
어, 맛있어. 이거 좋아해. 자, 준비됐지?
준비됐어.
그럼 이거부터 자르자. 어, 어, 어.
냄새, 향이.
음, 왔어.
일단 네 개 다시 자르고. 어, 맞아. 맞아.
껍질, 그리고 이거 따로 써니까.
껍질 따로. 씨드 다 뺐나? 어, 쉽네?
응.
손 조심. 다치면 안 돼.
<laughs> 그치, 유자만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치.
귀여워. 거기 안에 껍질이 조금, 아, 여기 있다. 씨. 조금 더 생겨.
그러니까.
뒷부분을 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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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잘랐어, 아니, 아니야.
진짜? 아, 씨, 미쳤어. 아, 그런 거 하지 마.
응, 좁게 자라야지. 나중에.
그냥 이렇게?
편하게 뭐. 내 생각에 애가 그 뭐지, 설탕이랑 있으면서 좀 사이즈도 작아지고 그럴 거니까 부드러워지고.
아, 엄마한테 보내주고 싶은데 어떻게 독일같이 보내지?
직접 들고.
어, 어, 그치.
<laughs> 제일 큰 선물이지.
여기?
어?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근데 샤! 이샤!
짜잔. 와, 귀엽다.
<laughs> 이제 설탕.
많이 뿌려줘. 이거 쓰면 되겠다.
그러네. 봐봐.
봐봐.
스톱 해줘. 쭉,
오케이, 스톱, 스톱. 조금 더.
또, 또.
조금 더.
<laughs> 잘했어.
반반인가, 이거?
잠깐만, 이거 부분이면 이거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어.
가자. 자자자자자.
이거.
가자.
간다.
우와. 이게 주스 나와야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응, 그치. 와, 향이 진짜 좋다.
우와, 올라왔어.
어.
아.
싫어. 어, 싫어.
<laughs> 맛있을 거야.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진심. 음, 먹어볼래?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음.
어? 맛있잖아.
어?
이것도 먹어봐. 봐봐, 색깔도 변하고, 변하고 있어. 노란색으로. 와, 힘이 빠진다.
와, 얘 봐. 와우.
제대로 했다.
그니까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응.
약간 이걸로 케이크 만들고 싶어.
케이크?
어, 유자 케이크.
유자 케이크?
맛있어, 유자 케이크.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와, 우리 햇빛 따로 필요 없어. 여기서 햇빛이 나니까.
예쁘다. 너무 잘 만들었다.
음.
맛있게 생겼어.
성공, 처음부터 성공이야.
그러니까 원래 우리 성격 못 하잖아.
하이파이브. 그러네.
들어줄게.
히히, 맛있겠다.
이거 한번 들어줘.
야싸.
오케이.
우리 따뜻하게 먹자.
따뜻한. 어, 따뜻한 걸로 먹어야지.
그래야 이렇게 속 시원하게.
원래 굴집은 이렇게 바닥에 다 유자 있으면 제일 맛있어.
어.
이 정도 하면은, 그리고 우리 여기까지만 물 할 거잖아. 여기까지 말고 이래야 제일 맛있어.
어허, 어허. 오.
이렇게 하고, 응, 들고 이렇게 그냥 섞으면 돼.
으흠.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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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오, 맞아.
응,
분량이 이 정도야. <laughs> 좋았어.
응, 맞아. 짠!
짜잔, 고흥 위하여.
고흥 위하여.
근데 여기 어딘데? 그러니까 고흥에서 장어라는 거 알아?
난 저거 뭔지 알아.
그 장어 꼬리가 있어, 여기.
아, 여기?
어, 그래서 장어를 진짜 맛있게 만드는 방법 알아.
여기구나. 오케이.
사랑이 빠지고.
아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금 구이 하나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근데 생긴 거 좀 무섭지?
어, 장어, 장어 위험한 거 아니야?
<laughs> 위험하다고?
아, 아, 위험한 거 아니야?
어? 뭐 생긴 거는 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바다에서 이거, 이거 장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일렉트릭 쇼크? 이거 그거 장어 아니야? 아니요? 오케이.
아니야.
<laughs>
아니겠지? <laughs> 내가 모르는 거 있나? 아니 근데 장어가 되게 고급스러운 음식이래.
아, 진짜?
응. 되게 귀하고 비싸고.
몰라.
그래서 좀
일단 생긴 것 좀
마음을 열어야지, 마음을. 지금 여기 나오면 마음 열려서
약간 바다의 어, 밤, 뱀 같아.
뱀. 응, 그렇지, 뱀처럼.
바다의 뱀.
응.
여기서 움직여. 장어.
바쁘.
아, 움직여.
어, 어디가 어디가. 와, 얘가 근육이 많아서 움직이나 봐, 아직. 살 되게 많다.
어.
지금 장어 제철인가 봐요. 음,
예, 지금 이제 이 정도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생강, 마늘, 된장 같이 싸서 한번,
네.
한 판에요?
예, 예, 한꺼번에, 예, 유자.
유자랑이요?
이거랑 이거랑 다 같이요?
예.
에?
어.
아니면 소스 찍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끝났지?
맛있는데?
음.
이거 맛있는데?
음.
에이,
얘기했잖아. 비주얼만 그렇지.
괜히 걱정됐어, 나.
씹어보면. <laughs>
맛있네.
넌 고흥에서 이 맛을 알아야 돼.
음.
유자랑 같이 먹으라고 했잖아.
유자랑 먹어야지, 그럼.
어어. 이거에다가 유자를 넣고.
장어, 유자도,
자, 장어, 짬장, 짬장.
예. 쌈, 짠. 음.
아니, 되게 신기해.
아, 신기해.
쌈으로 먹으면 절대 유자를 넣을 생각 안, 해, 안 해봤어, 절대.
나도.
근데 넣어보니까 좋아.
맛있어.
음.
잘 어울리네, 장어랑.
생선이랑 그 뭐 오렌지, 레몬이랑 이런 거 잘 어울리잖아.
원래, 그치? 원래.
아, 여,
원래 해외에서 이렇게 레몬 넣고 먹잖아, 생선.
여기 대신에 유자 먹나 봐.
음.
좋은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착하고 약간 상큼.
많이 먹으라고. 잠깐만, 나 이거까지 넣어보게. 과연 무슨 맛일까?
유자 노는 게 너무 신기한데?
와, 고흥 색깔 다르다.
맛있지? 구독구독밖에 안 나.
음, 그냥 생선구이 같은 그 느낌이 아니라 너무 재미있어.
그치? 재밌어. 먹기 재밌지? 여러 가지 반.
무슨 맛인지 나올지 몰라. 너무 좋아. 음. 달콤하면서 생선 맛이 나지?
음.
맛있는 어, 부드럽고.
짜고 달콤하고. 음.
근데 되게 달콤해. 되게 달아.
그래?
먹어봐.
아니, 나 우리 이렇게 장어 먹고 있잖아.
응.
그래서 언니 나한테 장어 소개해줬잖아. 그래서 나도 특별한 거 준비했어.
어, 무서워. 갑자기 너? 너? 준비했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나 장어랑 술이 되게 잘 어울리는 술이 있어.
뭔데?
하이볼이야. 그래서 내가 만들어줄게.
에?
어.
하이볼?
언니 오늘 취해야 돼.
어우, 좋아.
어.
<laughs> 어우, 좋아. <laughs> 딱 내 기획이었어.
그럼 여기 자리 만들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치?
오, 뭐야?
봐봐, 너무 예쁘지?
와, 너 센스가 있다. 오, 이뻐!
잠깐만, 벨 위에 안 보여.
뭐, 뭐, 이거, 이거.
예쁘지? 얼음 예쁘지?
오, 오, 너 완전 센스쟁이.
예쁘게 만들자.
오, 이쁘다. 유자 왜 갖다 놨어, 근데?
유자도 넣어야지. 우리 어디야? 고흥이지. 고흥은?
고흥 하이볼!
어, 고흥 하이볼.
<laughs>
이 정도 넣으면 되겠지?
사카 사카 사카.
사카 사카 사카.
이 이쁘다.
오, 색깔. 언니 이제 술 있으니까 완전 신난데, 어떡해?
어, 나 갑자기 장어 한 마리 더 시키고 싶어, 갑자기.
오케이.
먹어볼까?
자,
어, thank you.
뭔가 느낌 있어, 이거.
Wow. 되게 고급스럽다. 갑자기.
아,
어, 내일 보자.
먹자. 내일 보자.
<laughs> 내일 보자.
음, 왜 이렇게 맛있지?
유자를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 줄 몰랐어.
음, 나도.
장어에다가 넣지, 술에다가 넣지, 소주에다가 넣지. 이게 같이 어울리나 확인해볼까?
그치. 확인해야지.
잠깐만, 여기도 유자 넣자.
유자랑 유자.
그렇지, 유자에 유자.
유자에 유자.
그래야 궁합이 될 것 같다.
그래야 제대로 고흥 맛?
그렇지. 자, 준비됐어.
자, 기다려. 고흥 위하여.
자, 고흥 위하여! 짠!
짜잔.
<laughs>
음.
오, 되게 좋다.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laughs> 어, 큰일 났어. 이렇게 술을 맛있게 만들면 어떡해.
어떡해. 다, 다 퇴근하셔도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자, 먼저 들어가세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